안녕하세요. 한국사회과학 지식문화 채널입니다. 이 채널은 사회과학 지식의 대중화를 목표로 합니다.
이번에 소개해드릴 논문은 연세대학교 석사과정 유한별, 나태준 교수가 이천십구 년 도에 발표한 한국의 군 갈등 이슈의 생애주기 분석, 사드 배치, 해군기지, 군 공항, 주한미군기지 사례를 중심으로입니다. 본 연구는 군정책 이슈에 대한 생애주기 탐색 분석을 진행하여 갈등 단계를 분석한 논문입니다. 갈등의 단계 및 이슈의 생애주기 분석은 다양한 학자들에 의해서 연구되었습니다. 이러한 연구들을 기반으로 한국 내 군 관련 정책에서 다양한 갈등을 유발할 수 있는 군 시설 이전, 군사시설 배치 등에 관한 생애주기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. 생애주기를 연구하기 위한 방법으로 운형함수를 사용하며 군정책 이슈는 언론 보도가 많은 대표적인 네 개 사례, 사드 배치, 제주 해군기지, 군공항, 주한미군기지로 선정하였습니다. 해당 네 개 사례에 대한 운형함수 그래프를 도출하고 이 그래프를 표준화하기 위해 그래프의 봉우리를 기준으로 단봉과 쌍봉 및 다봉으로 분류하고 발생과 소멸을 분석한 결과 생애주기에서 비슷한 특성을 가진 모양을 발견하였습니다. 네 개 사례 중 세 가지 사례가 지발 급사 형태로 보였으며 이 외 한 가지의 사례가 급달, 지사 형태였습니다. 이는 정부의 결정 후 갈등의 이해 당사자가 증가하며 정책 이슈가 변화하는 경향이 있음을 보여주었으며 정부의 군 관련 정책을 시행함에 있어서 시의적절하고 수기적인 정책 고려가 갈등을 완화할 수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유한별, 나태준, 이천십구, 한국의 군 갈등 이슈의 생애주기 분석, 사드 배치, 해군기지, 군 공항, 주한미군기지 사례를 중심으로 한국정책학회보 이십팔 권 일 호, 페이지 백삼십일에서 백오십팔을 봐주세요. 이 연구는 이천십육 년 대한민국 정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지원을 받아 진행했습니다.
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이 채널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의 후원하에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SSK 네트워킹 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. 고맙습니다.